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새벽 여섯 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유월 삼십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 뭐 그런 대로 또 괜찮습니다. 어, 여전히 강세장이고요. 뭐 지수는 한 강보합 정도지만 제가 추세의 관점에서는 거의 일 등급 종목이 스물아홉 개나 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은 다우존스 지수가 상당히 좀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원자재가 최근 달러화 강세 때문에 좀 쉬었죠. 근데 오늘 농산물 가격이 폭등을 하더라고요. 이 농산물 중에서도 그 삼 대 농산물이라 불리는 옥수수, 그 다음에 콩, 어, 어, 그 다음 밀, 어, 이런 삼 대 농산물이 아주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지금 잘못하면 애그플레이션, 그 아주 농산물 가격이 폭등하는 그 인플레이션, 이게 일어날 것 같습니다. 뭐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리다 보니 뭐 주가가 오르든 원자재가 오르든 다 올라가는데 달러 때문에 주춤했던 농산물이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팔라듐이 또 가세를 하고 있네요. 오늘은 옥수수, 콩, 밀 같은 폭등하는 농산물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일 등급 종목도 분석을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뉴스부터 가보겠습니다. 목재 관련 뉴스입니다. 그 아까 <laughs> 농산물은 폭등했지만 최근에 목재 가격이 엄청나게 폭락을 했죠. 어, 거의 뭐 한 유월 달에 그 최고치 위에 거의 사십오 퍼센트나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미국의 건설주가 오르면 같이 오르는 그런 성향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농산물 가격도 폭락하는 거 봐서, 폭락했다가 지금 폭등하는 거 봐서 이것도 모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어, 굉장히 이천이십일 년 어, 그 아주 상반기에 그 신기록을 뚫었다, 뭐 이런 뉴스입니다. 어, 다우존스 지수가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면 뭐 다우존스 지수가 올랐다는 것은 대형주가 올랐다 이런 겁니다. 하여튼 미국 증시는 여전히 강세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농산물 가격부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옥수수입니다.
씨오알엔 어, 옥수수 일봉 차트입니다. 이티에프죠. 이게 이렇게 거의 한 삼 주 가까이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오늘 어마어마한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지금 다시 또 상승하려고 그래요. 하여튼 옥수수 가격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옥수수만 폭등한 것이 아닙니다. 한번 밀을 가보겠습니다. 어, 더블유이에이티 어, 밀 일배 레버리지죠. 이것도 거의 뭐 그 삼 주 정도 이렇게 심한 조정을 갖다가 오늘 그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폭등했습니다. 이것도 사 점 구칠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콩 가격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것도 거의 뭐 이렇게 그 삼 주 가까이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조정을 갖다가 오늘 오 퍼센트나 오르는 어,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하여튼 옥수수, 콩, 밀, 이 삼 대 농산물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농산물 이티에프로 가보겠습니다. 디비에이, 옥수수, 콩, 밀 삼 대 농산물에 투자하는, 음, 그 이 농산물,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설탕, 커피, 코카 이런 모든 이 농산물 지수를 갖고 그 ETF 한 것입니다. 이 점 칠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농산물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하여튼 농산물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폭등하는 게 있더라고요. 팔라듐입니다. 봐보겠습니다. 피에이엘엘, 어, 팔라듐, 어, 이것도 아주 날아가고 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삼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팔라듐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천연가스를 봐보겠습니다. 어, 천연가스 그 일배 레벨입니다. 이 천연가스 가격이 최근에 굉장히 강합니다. 삼 점 칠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천연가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다시 급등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원자재 교류 지수인 BDI 벌크선 운임지수를 봐보겠습니다. 비디알와이, BDI 벌크선 운임지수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BDI 벌크선 운임지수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그리고, 어, 미국 국채가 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어, 티엠에프 미국 국채입니다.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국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고위험 채권도 급등하고 있습니다. 봐보겠습니다. 에이치와이지 미국 고위험 채권이 아주 꾸준히 상승하죠. 이게 상승하면 주가가 상승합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어, 미국 고위험 채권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그러면, 어, 한국 시장에서 어제 일 등급인 종목부터 봐보겠습니다. 먼저 아이티 레버리지로 가보겠습니다. 타이거 이백 아이티 레버리지입니다. 어, 이 점 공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타이거 이백 아이티 레버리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에너지화학 레버리지로 가보겠습니다. 타이거 이백 에너지화학 레버리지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음, 일 점 칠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타이거 이백 에너지화학 레버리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코스닥 레버리지로 가보겠습니다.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 일 점 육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코스닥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그 전기차인드 이 차 전지가 오늘 모두 일 등급이라고, 어, 한국 증시에 상장된 그 이 차 전지, 한국 이 차 전지부터 봐보겠습니다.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 차 전지 K 뉴딜입니다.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칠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 차 전지 K 뉴딜 일 등급 대박 상승입니다. 아무래도 이 전기차 시장 이 펀드도 아주 대박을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계속 올라가니까 계속 올라갈 것 같네요. 중국의 전기차도 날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날아갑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 액티브 그 일봉 차트입니다. 어, 일 점 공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중국 전기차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그러면 미국 시장에 가서 그 전기차를 봐보겠습니다. 자율주행 전기차입니다. 아이디알브이 자율주행 전기차 일 배 레벨입니다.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자율주행 전기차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전기차 and 이차 전지를 가보겠습니다. 엘아이티 전기차 and 이차 전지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기차 and 이차 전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제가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에 상장하는 전기차와 이차 전지에 관한 그 ETF 네 개가 모두 일 등급입니다. 아, 전기차 펀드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제가 저희 아버님께도 전기차 펀드를 갖고 공부해서 가입하고 계신데, 아, 어제 보니까 그 사상 최고치를 갖고 펀드액이 늘어나서 저도 굉장히 기뻤습니다. 어, 그러면, 어, 나머지 일 등급으로 올라가는 종목을 봐보겠습니다. 먼저 태양광을 봐보겠습니다. 이에이엔, 어, 태양광 일 배 레벨입니다. 이 점 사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태양광 눌림목에 힘입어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베트남을 봐보겠습니다. 브이엔엠, 어, 베트남이 emerging market 국가에서는 가장 강한 것 같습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베트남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어, 미국의 업종별 이티에프에서 일 등급으로 올라가는 종목을 봐보겠습니다. 오늘 다우지수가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다우존스지수부터 봐보겠습니다. 유디오더블유 미국 다우 삼십입니다. 이 점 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다우지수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봐보겠습니다. 에스피엑스엘 미국 에스앤피 오백 삼 배 레버리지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칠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나스닥도 봐보겠습니다. 티큐큐큐 나스닥 삼 배 레벨입니다. 영 점 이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어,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나스닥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반도체를 봐보겠습니다. 에스오엑스엘, 어, 반도체 기업 삼 배 레버리지죠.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반도체 눌림목에 힘입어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팡플러스를 봐보겠습니다. 에프엔지유 미국 팡플러스 삼 배 레벨입니다. 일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어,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팡플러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아이티 기업을 가보겠습니다. 티씨엘 미국 아이티 기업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아이티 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다우 아이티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더블유이비엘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입니다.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헬스케어를 가보겠습니다. 씨유알이 미국 헬스케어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미국 헬스케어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나스닥 바이오를 봐보겠습니다. 비아이비 나스닥 바이오입니다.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그 나스닥 바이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소매업을 봐보겠습니다. 알이티엘 미국 소매업 삼 배 랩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소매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소비재를 봐보겠습니다. 더블유에이엔티 미국 소비재입니다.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뉴트럴 신호네요. 미국 소비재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신규 기업을 봐보겠습니다. 아이피오 미국 신규 기업입니다. Attention 신호입니다. 하지만 일봉에서 눌림목이 나왔죠. 일 점 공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에 힘입어 미국 신규 기업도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개농기업을 봐보겠습니다. 에이아이케이지 미국 개농기업 일배 랩입니다. 영 점 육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어, 미국 개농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미국 일자 기로는 유월 삼십일 어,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오늘, 어, 빅스가 여전히 오 등급입니다. 어, 그래서 변동성 축소 가속 계속 유효하죠. 글로벌 증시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달러가 일 등급까지 올라왔습니다. 음, 음, 이렇게 달러 강세 분위기 속에서도 원자재도 상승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 국채, 미국 고위험 채권 모든 채권 가격이 둘 다 상승세입니다. 그래서 채권은 우열을 가리기 없습니다. 중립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원자시장 모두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강세장인 이 표시가 빅스가 사 등급하고 오 등급이고 여기 미국의 고위험 채권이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이면 강세장인데 지금이 이 강세장 분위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기 빅스가 오 등급이라 했죠. 그리고 여기는 달러 지수가 일 등급입니다. 먼저 선을 갖고 세 개를 그어야 된다 했죠. 일단은 주가지수는 빅스 바로 위에 선을 갖고 이렇게 긋습니다. 사 등급과 오 등급 사이네요. 어, 달러 지수는 여기니까 원자재는 달러 지수 상단선을 갖고 또 이렇게 긋습니다. 여기는 삼 등급 상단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세트별로 선이 하나씩 생겼죠. 그 다음에 또, 또 하나의 선은 음, 상승 추세와 중립 중간선인 이 등급과 삼 등급 사이를 하나 선을 또 이렇게 긋습니다. 또 하나는 삼 등급과 하락 추세 중간선인 삼 등급과 사 등급 중간선을 이렇게 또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섹터별로 선이 세 개씩 생겼습니다. 여기서 중간선이 매수와 매도를 갖고 나타내는 그 경계선이 되겠습니다. 그럼 중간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중간선이죠. 원자재는 여기가 중간선, 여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 신호고 노란 중간선 아래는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럼 매도 신호는 어, 노란 중간선 아래인 이쪽, 음, 뭐 이쪽은 모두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가지수는 뭐 원유기업, 금광기업, 오늘 라틴까지 다 매도하고 구리, 플래티넘, 우란, 목재 이런 건 다 매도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예 너무 강해갖고 뭐 중간선 이뿐만 아니라 상단선까지 위인 영역이 있습니다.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가 되겠네요. 요거 두 개는 어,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BDI 벌크선 운임지수, 미국 국채 같은 것은 공격 매수 신호죠. 그리고 어, 중간선이 노란선 위이기는 한데 상단선 아래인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중간선 위인데 요 상단선 아래죠. 여기는 요거 두 개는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에서 일 등급과 이 등급, 그 다음에 미국 국채와 BDI 벌크선 운임지수가 공격 매수가 되겠습니다. 입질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삼 등급, 원자재 일 등급, 이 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팡플러스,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아이티 기업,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 미국 소비재, 미국 소매업, 미국 개농기업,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 미국 신규기업, 중국 전기차, 베트남, 태양광, 전기차 and 이차전지, 자율주행 전기차, 한국 아이티 기업, 한국 에너지학 기업, 한국 코스닥, 한국 이차전지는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오늘 미국의 다우존스 지수가 굉장히 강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전기차에 대한 네 가지 이티에프가 모두 일 등급이라 제가 체크하는 게 미국 시장에서 엘아이티 전기차전지, 이차전지, 아이디알브이를 기준하는 자율주행 전기차 이 두 개하고 또 한국 시장에서 두 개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 액티브, 이 중국 전기차, 그 다음에 한국의 이차전지, 요 네 개가 전기차 ETF 네 개가 모두 일 등급입니다. 하여튼 전기차 대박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정이긴 하지만 나스닥 기술주 쪽은 여전히 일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혁신기업, 미국 건설기업, 미국 우주기업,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중국 홍콩 H, 중국 아이티기업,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이백은 그 이 등급 상승 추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러셀 이천, 미국 로봇기업, 유럽, 일본, 인도, 러시아, 브라질, 멕시코, emerging market 삼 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어, 미국 원유기업, 미국 금강기업, 라틴 사 등급 하락 추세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팔라듐, 천연가스, 농산물 일 등급 상승 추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특히 농산물 어, 오랫동안 쉬었다가 거의 삼 주만 쉬었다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 농산물이란 것은 옥수수, 콩, 밀을 얘기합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농산물 이티에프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농산물 새롭게 시작한 만큼 이쪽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팔라듐도 아주 또 굉장히 또 아주 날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농산물과 팔라듐, 천연가스는 변함없이 강세죠. 원유, 아연, 니켈, 설탕, 커피, 코코아 이 등급 상승 추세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구리, 플래티넘, 어, 오라름 목재 삼 등급 중립이나 아까 중간선 아래였죠. 매도 신호입니다. 금은 하락 추세 중간선 아래죠. 매도 신호입니다.
어, 미국 국채와 미국 고위험 채권, 이 채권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는 것은 금리가 굉장히 안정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BDI 벌크선 운임지수 여전히 일 등급 상승 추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어, 그리고 달러가 좀 아주 급상승하는 것은 미국이 상대적으로 강하기 때문입니다. 어, 한국 시장에서 엔화는 이 등급, 하, 달러는 삼 등급이니 여전히 원화 약세고, 신계 통화 가치도 사 등급이니까 emerging market 쪽의 주가는 별로 미국에 비하면 좋지 않습니다. 단 베트남만은 일 등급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국도 업종별 ETF 한국 시장에서 일 등급이 많은 것 같아서 한국도 뭐 베트남 다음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오늘 미국 증시가 아주 강하지는 않았지만 다우존스 지수는 굉장히 상승을 했고 여전히 추세의 관점에서는 아주 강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어, 고위험 채권이 일 등급이고 미국 빅스 공포지수가 오 등급, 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강세장이 지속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주 오늘 폭등한 것은 옥수수, 콩, 밀 같은 농산물 급등, agflation, 농산물 가격한, 가격이 급상승하는 그 agflation 현상이 일어난 것이 큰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어, 계속 강세장인 만큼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많은 수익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